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칼리스테닉스 튜터 송견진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루틴은요, 초보자부터 현재까지 저의 프론트레버 보조 운동으로 가져오는 동작들로 루틴을 구성해 보았고요. 이번 루틴은 초보자분들보다는 중상급자 분들에게 해당하는 루틴이나 초보자분들도 동작 따라해 보시면서 아, 이런 식으로도 루틴 구성할 수 있구나 를 참고하시면서 같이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준비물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저도 오늘 아침에도 챙겨 먹었고 이렇게 컵으로도 준비해 놨는데 바로 E four A 뉴트리션의 아미노리젠과 크레아틴이라는 제품입니다. 강도 높은 운동을 진행할 때 이렇게 크레아틴 아침 저녁으로 한 포씩 가볍게 드셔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물에 아미노리젠 가볍게 타서 드실 수 있으니까요. 루틴 진행하실 때 같이 옆에 준비해서 드시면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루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첫 번째 동작은 엘씨 투 프론트 레버라는 동작이고요. 이렇게 높은 철봉에서 엘씨 자세를 만들어 주시고 팔로 내 몸을 수평으로 만들게끔 누르면서 프론트 레버 잠깐 자세 만들어 주셨다가 다시 엘씨 자세로 돌아오길 반복하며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번 동작에서 주의사항은 이제 팔이 굽어지지 않게 하는 게 일 번, 그리고 몸을 누를 때 내 골반 높이가 어깨보다 많이 내려가진 않았는지를 체크하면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복부에도 항상 힘을 주시고 긴장도를 유지하면서 동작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동작은 프론트레버 슬라이드라는 동작이고요. 이번에는 이렇게 높은 철봉보다는 낮은 철봉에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들은 하나씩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프론트레버 자세를 잡아주시면 되는데 어깨가 네, 손목이랑 수직에 가깝게 자세 잡아주시고 그대로 팔을 쭉 핀 상태로 누르면서 프론트레버 자세 가깝게 쭉 눌러주셨다가 다시 자세 풀어주시고 다시 쭉 눌러서 자세 만들었다가 다시 풀어주시고 동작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의사항, 복부에는 항상 힘이 들어가야 되고 엘씨 투 프론트 레버와 마찬가지로 팔은 쭉 펴주시고 내 팔이 바깥쪽으로 빠지지 않게끔 몸쪽으로 락 걸어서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네, 삼두 근육, 후면 어깨, 광배근까지 힘이 골고루 잘 들어가 있는지를 신경 쓰면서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동작은 straight lying body라는 동작이고요. 이번 루틴 동작 중에 가장 난이도가 높다고 제가 생각이 드는데요. 평행봉에서 진행하면 되고요. 그대로 몸을 쭉 일자로, 이때 어깨가 귀 옆에 붙지 않게 쭉 밀어주시고 그대로 몸 일자 유지한 상태로 뒤로 내려갔다가 다시 시작 자세, 다시 누웠다가 시작 자세, 누웠다가 시작 자세. 이런 식으로 동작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보시기에는 되게 쉬워 보이더라도 막상 하게 되면 자세가 안 나오는 경우가 많을 거예요. 그럴 때는 밑에 높은 발받침대에다 발을 두시고 가볍게 살짝 움직였다가 돌아오고 이런 식으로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동작은 바닥에서 진행하는 floor dragon flag라는 동작이고요. 이 동작 역시 다양하게 난이도를 올리고 내릴 수 있습니다. 그 말은 즉슨 이 동작 역시 난이도가 높다는 소리겠죠. 전체적으로 다 지면에 붙여주신 다음에 내 손을 손바닥 혹은 손가락, 팔꿈치는 살짝 붙여주시고요. 여기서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담은 상태에서 그대로 골반을 쭉 올렸다가 내려주시고 골반이 뜰 수 있게 쭉 올렸다가 풀어주시고 를 반복하면 되겠습니다. 이번 동작 역시 프론트레버 슬라이드처럼 삼두 후면 어깨, 그 다음 광배근까지 힘점을 잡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이 동작 역시 무릎과 발을 내 몸에서 멀리 보낼수록 난이도가 올라갑니다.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이제 조절이 가능하니까 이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제 두 번째는 동작별로 개수는 오 회씩, 쉬는 시간은 일 분 삼십 초로 세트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 첫 번째 동작 엘씨 투 프론트 레버부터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엘씨 투 프론트 레버 오 회로 끝내보았고요. 쉬는 시간은 일 분 삼십 초로 한 번씩 편하게 호흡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물도 가볍게 한 잔씩 드시면서 일 분 삼십 초 쉬었다가 이제 다음 동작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자세 잡아주시고, 자, 이렇게 두 번째 동작도 오 회로 끝을 내봤습니다. <clears throat> 바로 straight lying body 동작 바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십 초 정도 지난 후에 이제 세 번째 동작 straight lying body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세 번째 straight lying body라는 동작도 해봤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지면에서 진행하는 floor dragon flag 동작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형태로 손 엉덩이 옆에 가볍게 두시고 팔꿈치도 살짝 붙여주시고 손가락 혹은 손바닥으로 지면을 누르며 동작 바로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마지막 지면에서 바닥에서 진행하는 floor dragon flag도 이렇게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프론트레버 루틴 끝내보았고요. 자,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과 팁을 가지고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칼리스테닉스 튜터 송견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